DNS 서버 설정의 ACL 구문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CL은요, Access Control List의 약자입니다. 말 그대로 그 여러 호스트를 접근을 제어할 때 사용하는 건데, 특히 이제 ACL은 이 접근을 제어를 할 때 하나의 명칭, 일종의 이제 별칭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 별칭을 지정해서 하나의 그룹을 생성하는 이제 그런 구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밑에 보시면 이제 ACL하고 이제 멤버라고 제가 사용례를 만들었는데, 이 멤버라는 그룹 어디를 묶었냐면 210.96.52.100번 사용자, 그 다음에 구분은 세미콜론으로 이렇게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203.247.40/24 되어 있죠. 이 네트워크 표기법은 세 자리만 쓰고 슬래시 24를 하는데, 요거는 203.247.40 네트워크에 속한 모든 호스트를 뜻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203.247.40.0서부터 203.247.40.255번까지의 이 CQRS 네트워크, 하나의 네트워크 전체 호스트를 뜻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미콜론 찍고 211.58.96.100번을 선언한 거죠. 세미콜론 찍고, 중요한 건 다 세미콜론 찍으셔야 되고, 바깥에도 찍으셔야 되고, 끝날 때도 세미콜론 찍어야 된다는 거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세 개의 그룹 및 호스트를 이제 멤버로 묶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묶은 이름은 어디서 적용하냐면 allow query, 즉 질의를 할 수 있는 어떤 호스트 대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allow transfer. Allow transfer는 이 존 파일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그 호스트를 지정하는 건데, 보통 allow transfer에 명기되는 것들은 secondary DNS, 처음에 설명드린 대로 이제 뭐 slave DNS라고 부르는 그 secondary DNS 역할이 마스터 DNS, primary name server에 이 존 파일을 백업하는 역할을 수행하거든요. 근데 아무나 이걸 가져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allow transfer 영역에 지정을 해서 이제 사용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사용 가능한데, 특히 주의할 점 나오죠. Options보다 먼저 선언해야 됩니다. 우리 함수 C 언어 같은 데서 이제 함수 그 선언을 먼저 하는 거죠. 메인 함수 전에 선언한 것처럼, 네, 그렇게 하셔야 돼요. 물론 뭐 밑에 선언할 수도 있지만, 네, 이렇게 먼저 선언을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제를 보시면 이제 다시 올려보면 위에 이제 options 영역 전에 이제 멤버로 선언한 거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세 개의 호스트 그룹을 선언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allow transfer에 보시면 이제 이게 이제 가져가는 그런 대상이죠. 요거는 보통 이제 secondary DNS 영역 그 존 파일을 가져갈 때 사용하는 대역인데, 204.24.50 띄우고 전부 다 슬래시 선언하고, 그 다음에 204.24.51번 51.30까지 이거 선언한 거고요. 나머지 똑같고, 자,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요게. 자, 일단 데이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 DNS 정보를 이제 DNS를 이제 resolving의 정보를 가져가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그 정보 같은 것들을 이제 저장을 하거든요. DNS 관련 정보를 이제 caching해서 이제 가지고 있는데 그거와 관련된 이제 메모리를 제한할 때 쓰는 겁니다. 이건 이제 512메가만 쓰라는 이제 그런 얘기고요. 그다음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DNS 서버를 구성했을 때 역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른 클라이언트가 내 서버에다가 뭐 네이버.com이라든지 제가 만약에 지금 구성한 DNS 서버가 linux.com이에요. 예를 들어. 그럼 linux.com에 대한 뭐 질의를 해서 뭐 알려주는 건 문제가 없는데 이 DNS 서버를 구성하는 순간 외부 사용자가 기본값이요. 외부 사용자들이 자유롭게 질의를 할 수가 있어요. 내 DNS 서버를 이용해서 뭐 www.naver.com을 물어본다든지 www.kakao.com을 물어본다, 이런 것들이 가능을 합니다. 자, 그랬을 때 그 질의에 대한 설정을 하는 부분이 forward, forwarders라고 보시면 돼요. 아, 요 두 개. 먼저 요 두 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우겠습니다. 자, forward only라는 거는 뭐냐면 이 forward 설정은요, 두 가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only가 있고 first가 있어요. forward on, 그러니까 여기 only라는 얘기는 뭐냐면 먼저 only라는 건 뭐냐면 내가 질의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forward를 하게 되면 넘긴다는 이제 그런 뜻이, 누구한테 넘기냐면 forwarders에 설정한 이 DNS 서버한테 넘기겠다는, 즉 203.247.32.31한테 넘긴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only 설정을 하게 되면 만약에 이 서버가 뭐 응답을 안 해줘. 예, 그런 경우에는 내 DNS도 안 하겠다는 설정이에요. 그 다음에 또 first라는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First, first하고 이제 세미콜론 찍으셔야 됩니다. First는 뭐냐면 일단 얘한테 물어보라는 겁니다. forward에서 설정한 203.247.32.31한테 물어보고 만약에 이 서버가 응답을 안 해준다라고 하게 되면 그 다음에 해주겠다라는 이제 그런 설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forward랑 forwarders는 다른 서버를 일단 넘길 때 쓰는 거고요. Only는 이쪽 서버에서만 응답을 받아라 라는 거고요. First는 여기서 응답을 해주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제 응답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이 두 개는 같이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llow query는 그 DNS 질의를 할 수 있는 클라이언트를 지정하는 겁니다. 제 내 서버에 내가 운영한 DNS 서버에 질의할 수 있는 클라이언트 대역을 선언하는 건데 203.247.50 대역 다 가능하다 돼 있고 203.247.51.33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멤버가 가능하다는 거죠. 멤버는 이 위에 설정되어 있는 그 호스트 및 네트워크 대역을 뜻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CL은 뭐 이렇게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기본적인 그 etc 밑에 name.conf의 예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존 영역, 네, 존, 요거는 이제 건드리면 안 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존 구문은 여기서 등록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존 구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자, 일단은 네, 존 구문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메인을 관리하는 데이터베이스인 네, 이 존 파일을 지정하는 영역이에요. 이 존 구문이라는 거는 뭐냐면 내가 만약에 linux.com, 저희가 지금 가상 도메인 제가 linux.com을 서버를 이제 구축을 할 건데 이 linux.com의 도메인을 내가 돈 주고 샀다, 등록했다라고 하게 되면 존 파일을 등록을 해야 돼요. 만약에 저희가 일단 linux.zone으로 하겠습니다. 그냥 보통 뭐 linux.com zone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약간 domain.zone으로 하는 스타일이고요. 만약에 뭐 co.kr이랑 .com 있다고 뭐 linux.com zone, 뭐 linux co.kr zone 뭐 이런 식으로 만드는 스타일을 선호합니다. 근데 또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실수를 할 때는 linux.zone을 하는데 일단 존 구문에서는 아, 이 도메인 내가 이 도메인에 대한 존 파일은 linux.zone으로 하겠다라고 해서 이 존 구문에서는 이 존 파일을 지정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거기 존 구문 보시면 기본적으로 root 도메인에 대한 건 name.cm에 선언되는데 이거는 건드시면 안 돼요. 요거는 이제 건드시면 안 되고, 그래서 이건 건드지 말라고 해서 지금 name.conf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나머지 것들은 이제 분리해서 etc 밑에 아까 보여드리는 것처럼 etc 밑에 named.rfc192.zones에다 관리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요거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한번 보죠. Cd cat 해보죠. Vi 해보죠. Vi etc 밑에 named.rfc191.zones 한번 열어볼게요. 자, 그럼 여기 보면 이제 뭐 Red Hat에서 caching names package로 해서 이제 분할해서 관리한다는 설명 나오고, 뭐 Red Hat에서 분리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자세한 어떤 이제 예제들은 뭐 USR share의 doc의 bind 별표 버전이죠. 샘플에 있다는 거고요. 자, 여기 보면요. 그 몇 가지 샘플들이 이렇게 보여요. 여기 보시면 뭐 localhost 점 local domain, 그 다음에 localhost에 대한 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저희가 localhost는 잘 아시죠? localhost에 대한 게 샘플이 보이죠? localhost는 타입 마스터, 타입 마스터가 primary DNS, 즉 마스터 DNS 구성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파일 다음에 요게 존 파일이에요. 요게 존 파일. 자, 그래서 name.localhost가 된다라고 name.localhost라는 파일에서 이제 지정한다, 관리, 이 localhost의 도메인에 대한 관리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allow update, 업데이트를 허락할 거냐 none이라는 거죠. 이거 뭐 설정 안 한 거랑 똑같습니다. 관련 설정들 이제 업데이트를 허가할 거냐 말 거냐인데 이거는 뭐 나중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존 구문의 최소 구문은 세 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도메인이야. 도메인. 그 다음에 이제 타입, 마스터, 뭐 slave, 힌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존 파일명, 요 세 개만 하시면 돼요. 이게 두 개 샘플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IPv6 예제입니다. 굉장히 길죠. 요거는 저희가 IPv6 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reverse zone 파일 등록하는 거예요.
Reverse zone 파일 이따가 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그 reverse zone 파일 등록하는 예인데 요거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직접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존 구문은 이제 별도로 지금 이 rfc 1912.zones etc 밑에 named.rfc 192.zones에 별도로 등록되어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root된 name 서버 선언되어 있다는 거죠. 존 구문이. 근데 이거는 또 name.conf로 분할됐다는 거. 자, 그다음 추가적으로 뭐 localhost나 localhost.domain에 대한 존 파일이 샘플처럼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뭐 두셔도 상관은 없어요. 큰 문제가 없다는 거고요. 그다음 특히 name.ca 이 부분은 지금 zones에서 빠져 있습니다. 또 말씀드렸죠. 이게 워낙 이게 만약에 잘못되면 전체적인 질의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건드시지 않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구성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CentOS 7에서는 etc name.conf가 복잡해지는 걸 막기 위해서, 그죠? 아까 설명드렸죠? Include 지시자를 사용해서 root zone 파일을 제외한 나머지를 etc 밑에 named.rfc192.zones라는 별도의 파일을 설정하도록 권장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따라서 이제 이 파일에다가 이따가 이제 선언하실 때 이 파일에다가 존 파일이라든지 reverse zone 파일을 선언만 해주시면 돼요. etc 밑에 그 named 밑에 rfc192.zones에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에 이 존 파일의 역할은 처음에도 설명드렸지만 도메인에 대한 질의 시 IP 주소를 알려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www.linux.com이다 라고 하게 되면 그 linux.com에 대한 IP를 질의해주는 역할을 수행해주고요. 그 다음에 reverse zone 파일은 그 반대입니다. IP 주소를 입력했을 때 그 IP 주소에 대한 도메인을 알려주는 역할을 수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아까 설명드렸죠. Reverse zone 파일은 필수는 아닙니다. 근데 다만 IP 주소에 대한 도메인을 질의하려면 질의가 안 되면 특정 사이트에서 차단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메일 같은 거, 메일 서버를 스팸 하는 그 보안 도구들이 reverse zone 파일을 조회를 합니다. 그래서 질의가 안 되면 스팸 처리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제 구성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존 파일의 형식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보시면 좀 이해가 될 텐데 어쨌든 뭐 책의 순서대로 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zone은요, 예, 도메인 자리에 설정하려는 도메인명 자리 여기죠. 거기에 도메인을 기입하시면 돼요. 만약에 내가 지금 돈 주고 산 도메인이 linux.co.kr이다. 그럼 여기다가 linux.co.kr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verse zone 파일에 대한 reverse zone 파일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자, 일단 DNS 서버를 구성하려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으셔야 되는 거죠. 일단 IP, 저희가 지금 IP가 예를 들어 0.2.15입니다. 지금 버추얼박스로 실습하는 경우에는 다 동일하기 때문에 일단은 네, 이 버추얼박스 IP로 설명을 드릴게요. 물론 이제 실제 실무에서 세팅을 할 때는, 설정할 때는 공인 IP를 가지고 하시겠죠. 자, 그 다음에 도메인 linux.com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linux.com. 자, 그러면 존 파일 먼저 해야 돼요. 존 파일은 예, 도메인에 대한 IP 등록이기 때문에 여기에 linux.com을 쓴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타입은 마스터. 네, 타입은 마스터고요. 자, 그 다음에 파일명은 본인이 지정하시는 건데 저는 이제 linux.zone으로 이렇게 지정을 합니다. 네, linux.zone 이렇게 지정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reverse zone 파일은요, 맨 마지막 IP 주소를 뺀 나머지를 역순으로 등록을 하시는 겁니다. 이거는 뭐 룰이 그렇게 정해져. 물론 다 여기서 다 하셔도 돼요. 근데 보통 실무에서 맨 마지막 IP 주소는 네, 존 파일에다 등록을 합니다. reverse zone 파일에다가. 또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다 하셔도 돼요. 여기 보면 만약에 10.0.2.15다 그러면 이렇게 구성하시는 거예요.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2.0.10 하시고 점 in, 여기 보이시죠? in 다시 addr arpa라고 이렇게 설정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죠. reverse zone 파일은 마지막 IP 주소를 제외한 예, 제한 뭐 50.247.203 이런 형식으로 된다는 겁니다. 사실은 203.247. 이런 형식이에요. 요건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reverse zone 파일의 형식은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일반적인 존 파일은 그냥 도메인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타입은 마스터가 primary 서버, slave가 secondary, 좀 백업용이라든가 2차 DNS 구성하는 거고 힌트는 resolving 서버예요. 루트 서버의 힌트라고 되어 있어요. 힌트는 이제 여기 name.conf 열어볼게요. vi etc 밑에 이렇게 name.conf 열어보시면 맨 밑으로 가볼게요. 여기가 힌트라고 되어 있죠. resolving만 하는 경우에는 이제 힌트로 되어 있고요. 힌트는 루트 서버 resolving 할 때 지금 등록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파일명은 네, 사용하려는 존 파일명을 직접 기재하시면 됩니다. 네, 존 파일명을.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이제 뭐 linux.zone 하겠다 그러면 linux.zone이 되는 거고요. 뭐 그다음에 reverse면 저는 보통 rev를 쓰거든요. 이거는 자유롭게 하셔도 돼요. 어떤 분은 뭐 텍스트로 하시는 분도 계세요. 뭐 linux.txt 뭐 이런 식으로 하신 분 계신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zone rev 이렇게 하거든요. 이건 뭐 자유롭게 개성 있게 하셔도 상관이 없다는 건데 이제 근데 다만 이제 좀 명확하게 쉽게 알아볼 수 있게끔 설정하는 걸 권장하기 때문에 저는 네, zone rev 합니다. 자, 설정리 한번 봐보겠습니다. 지금 설정리 지금 제가 이렇게 해놨거든요. 뭐 이 DNS가 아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몇 번 이렇게 실습을 해보다 보면요. 뭐 그렇게 또 이 패턴들이 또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제 존 파일에 등록하는 방법. 자, 두 개를 등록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필수적으로 지금은. 그러니까 일반 존 파일, 리본 존 파일인데 만약에 IP가 지금 제가 일부러 이 책에는 보통 이제 버추얼박스로 실습을 하시기 때문에 버추얼박스의 기본 IP인 10.0.2.15랑 뭐 도메인을 linux.or.kr 했습니다. 물론 실습을 할 때는 닷컴으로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를 좀 해보는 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 존 파일 등록 이렇게 하시면 돼요. linux.or.kr하고 time master linux.zone이라고 등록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reverse zone file은 네, 마지막 IP 주소를 뺀, 물론 등록해도 됩니다. 15.2.0.10 이렇게 시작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다만 존 파일에 대해 IP를 비워두셔야 되기 때문에 IP를 비워두는 걸 제가 개인적으로 별로 선호하지 않아서 보통 맨 마지막 주소를 뺍니다. 이따가 보시면 아실 거고요. 뒤에서 역순으로 2.0.10 하시고 inad alpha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time master 동일하고요. 이거 그 다음에 파일명만 이제 linux rev로 이렇게 지정을 해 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또 말씀드리지만 존 파일은 예, 자유롭게 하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요. 자, etc 밑에 name.conf의 파일의 분할, 한 번 더 제가 설명을 해놨는데, 예, 전통적으로 etc name.conf의 예, 몰빵주의였습니다. 시쳇말로 말씀드리면 이 파일 하나 가지고 다 했어요. 다 했는데, CentOS 6 버전서부터 Red Hat은 이제 include GCR로 이제 분할하기 시작했고요. 예, 현재 우리가 저 테스트한 7 버전에서는 존 파일만큼은 root zone을 제외한 나머지 존 파일 관련된 것들은 etc named.rfc.zones에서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다 등록을 하시면 돼요. 이 파일에다가 지금 방금 전에 그 예제로 보여드린 그 내용을 등록해서 사용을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존 파일에 대해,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존 파일을 네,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 존 파일의 개요는 네, 다시 영상을 끊고 네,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